안녕하십니까, 강유산삼입니다. 오늘은 이제 산삼에 대해서 그 말씀을 드리는 것이 아니고, 산양삼 농장을 하시는 분들께서 상당히 그 투입되는 자본의 상당히 큰 부분을 차지하는 울타리를 조금 더 쉽고 저렴하게 또 그 효율적인 울타리를 설치를 할 수 있는 방법을 설명을 드리기 위해서 나왔습니다. 이제 사실 저는 이제 울타리를 3년 전부터 작업을 해가지고 산양삼을 심은 곳은 이미 지금 울타리가 쳐져 있어요. 그런데 더덕하고 두릅을 추가로 더 재배를 하기 위해서 이제 기존 농장의 남쪽 면에 새로운 울타리를 설치를 하기 위해서 오늘 이 자리에 나왔습니다. 먼저 장비를 소개를 드릴까요? 자, 이 로프는 건설 현장에서 주로 사용하는 타이거 로프라고 합니다. 규격은 8mm. 8mm가 왜 좋은지는 지금 이제 시타카라고 하는 건데요. 이 제품을 제가 홍보를 하는 건 아닙니다. 요거는 이제 일반 철물점 가시면은 제일 비싸게 판매를 하는 곳은 9만원대 판매를 하는 곳도 있지만 인터넷에서 검색을 하시면 3만원 선에서 아주 저렴하게 구입을 하실 수 있습니다. 자, 그러면 이거 아주 간단한 테스트를 한번 해볼까요? 이게 지금 알이 들어있는데, 저는 처음에 13,000평 그 산양삼 밭 울타리를 설치를 하면서 이거 하나하고 호구랭 하나하고 그 다음에 이 타카핀을 대략 한 10만원어치 썼던 것 같아요. 그 다음에 이 로프가 대략 16개면 일단 뭐 전체 길이는 한 1300m 정도. 그래서 요걸 오늘 가장 그 첫 번째인 이 로프를 먼저 설치를 해야 될 텐데, 그런 부분을 이제 제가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게 왜 17mm가 필요하냐면 8mm 로프에 인삼 차광망을 걸어주고 그 상태에서 이렇게 잡아주면 되기 때문에. 자, 그리고 지금 여기 보시면 일반 철못 6인치 대못입니다. 일반 철못 중에서는 제일 길게 나오는 것이 150mm 6인치입니다. 그 다음에 이거를 망치질 해줄 수 있는 망치, 어느 정도 박은 다음에 구부릴 수 있는 벤치. 벤치는 그 전기 공사 하시는 분들이 사용하는 좀 큰 걸 쓰시는 게 편리해요. 힘 주는 게 좋기 때문에. 자, 잠시 후에 보여드리면 이유를 아실 겁니다. 그 다음에 이제 간단한 칼 종류, 그 로프를 이런 데 자르기 위해서 이런 집게, 가위, 중간중간에 장애물을 제거하기 위한 휴대용 톱. 요 정도면 혼자서 한 대략, 저 같은 경우는 이제 중간중간에 다른 일을 보면서 시간이 날 때 농장 일을 하기 때문에 시간이 오래 걸리는데, 이것만 집중해서 한다 그러면 뭐 10,000평 정도는 일주일에서 열흘 정도면 충분히 혼자서 시공을 끝내실 수 있습니다. 자, 저 같은 경우는 이제 한번 올라갈 때 로프를 두 개를 메고 올라갑니다. 이거는 제가 이제 산캠에 다닐 때 메고 다니는 가방인데 70m급 배낭인데, 여기에 로프를 두 개를 담으면 300m죠. 그리고 로프가 안쪽에서부터 풀려야 됩니다. 자, 이걸 이렇게 가방 밖으로 이렇게 늘어뜨리고 다니는 거예요. 왜 이러고 다니는지 자, 보시면 아실 거예요. 이거는 이제 제가 사용하는 그 연장 가방인데, 튼튼합니다. 벨트. 그래서 보시면, 좀 와보세요. 못은 이 대목 한 주먹이면 오늘 하루를 충분히 쓸 수 있을 거고요. 벤치 꽂고 여기에는 제가 물을 담을 겁니다. 뭐 물 담는 거 이외에는 특별한 용도가 없어요. 그다음에 내가 사용하는 망치. 그리고 망치질을 하는 데 있어 가지고 충격하고 가시로부터 제 손을 보호하기 위해서 손목 보호대를 차고 장갑 쓰고, 자, 이러면 혼자 울타리 칠 수 있는 준비가 다 된 겁니다. 가봅시다. 됐다. 지금 제가 이 울타리를 설치한 지는 만 3년이 지났습니다. 아직까지도 이 호그링의 날 같은 경우는 녹이 슬지 않는 이런 재질인 것 같고 괜찮죠. 그 다음에 나무에 제가 못을 박아가지고 대못을 박아서 그 로프를 이렇게 고정을 시켰는데, 이런 150mm 대못 중에서 대략 한 절반 정도 들어가고 나머지를 구부려서 이렇게 만들었는데, 나무는 크게 상처 입지 않고 잘 아물어 있습니다. 대부분의 나무들이 다 이렇습니다. 어떤 분들은 나무가 아파하지 않겠느냐라고 이렇게 말씀하신 분들도 있는데, 제가 이 울타리를 이런 방법으로 치기 전에 친구랑 함께 친구 농장에 철조망으로 이렇게 둘른 경우가 있었어요. 근데 그런 경우에는 나무가 견디지 못합니다. 가장 상처를 최소화할 수 있는 방법이고 효과적인 방법입니다. 3년 동안 울타리 주변을 제가 크게 정비를 하지 않았습니다. 울타리를 크게 정비를 하지 않았음에도 불구하고 지금 이 울타리에 넝쿨이 타고 올라간다든지 아니면 가시덩쿨이 타고 너무 올라간다든지 하는 것이 별로 안 보이시죠? 이게 왜 그러냐면 이 울타리 특성상 바람이 불면 이 아랫부분에 이렇게 움직이게 되어 있습니다. 또 이제 불가피하게 찢어지는 부분도 있고 그런데 이거는 찢어진 것이 아니고 원래 이렇게 제가 이어서 붙인 겁니다. 이 울타리는 유지 보수가 아주 간단하다는 겁니다. 이렇게 해서 그냥 이렇게 벤치로 찝듯이 이렇게 잡아주면 보수가 끝나는 겁니다. 또 기존에 있던 로프에 인삼 차광망을 걸치고 씹어주면 됩니다. 간단하죠? 이런 식으로. 근데 이제 위쪽에 있는 간격은 대략 한 30cm, 40cm면 되고, 아래쪽은 굳이 30cm, 40cm 하실 필요 없이 최하 80cm 아니면 1m 간격으로 이렇게 쳐놓으셔도 됩니다. 원리는 여름에 태풍이 불거나 겨울에 강풍이 불었을 때 울타리가 바람에 이렇게 휘날리더라도 아랫부분이 터져 나가고 윗부분은 힘을 많이 잡고 있기 때문에 위쪽은 걸려 있습니다. 결국 이제 아래쪽은 터져 나가더라도 위쪽이 잡고 있기 때문에 울타리 본래 기능을 유지를 하게 되는 거죠. 자, 이제 이런 원리로 제가 인삼 차광망 울타리를 추천을 하는 겁니다. 자, 그럼 또 다른 위치로 한번 가봅시다. 보시면 울타리 높이를 한번 볼까요? 자, 울타리 높이는 대충 1m 10 정도 나오고 있습니다. 좋은 게 뭐냐면, 인삼 차광망에 또 좋은 거. 지금 이거는 폐 인삼 차광망입니다. 쓰다가 버린 거 제가 주워다가 지금 3년째 쓰고 있는데 괜찮습니다. 근데 이제 새 것도 가격이 그렇게 비싸질 않으니까 폐 차광망이 집 앞에 이렇게 돌아다닌다면 쓰는데, 아니면 100m인지 130m인지 잘 모르겠어요. 근데 인삼 차광망 4중지 기준 해가지고 한 롤에 65,000원.
이제 제 농장 같은 경우는 65만원에 운송비 한 10만원 정도 저 하면 울타리 차광망을 쓸 수 있다는 거죠. 여기다 로프값 포함하고 호그링하고 호그링 핀하고 또 이런 잡다한 이런 자재까지 이거 하면 대충 100만원에서 150만원이면 10,000평 정도는 울타리를 칠 수 있다는 겁니다. 가령 이 울타리를 펜스로 쳤다고 칩시다. 펜스로 치면 보기에는 좋은데 펜스 같은 경우는 이 부분에서 건너편이 보이기 때문에 산짐승들이 뚫고 가려고 하는데 산짐승들이 대부분 다 근시예요. 그러다 보니까 멧돼지 같은 경우는 펜스망도 들이받아서 제껴버리면 펜스도 손상이 되는 겁니다. 근데 지금 이 인삼 차광망은요, 이 안쪽에 들여다 보이질 않으니까 피해서 돌아가는 겁니다. 저는 제 작물들을 보호하고 산짐승은 조금 수고롭지만 돌아서 가고 노루망처럼 이렇게 산짐승을 해치지 않습니다. 또 이제 햇볕에서도 6년 이상을 견딜 수 있도록 만들어졌기 때문에 지금 그늘에 들어오니까 멀쩡해 보이죠, 아직도? 지금 이 차광망이 원래 쓰던 수명하고 제가 쓰는 수명하고 합치면 지금 10년이 넘었을 것 같은데 괜찮습니다. 자, 그리고 결정적인 제 하나 보여드릴게요. 이 보시면 바람 때문에 지금 이렇게 치이죠. 그러면서 얘가 빗자루처럼 바닥을 쓸어 내리는 겁니다. 그러다 보니까 잡초가 안 나와요. 여기 보시면은 지금 이 청매래 가시덩쿨인데 원래대로라면 얘들이 이 울타리에 지금 다 걸려 있을 거예요. 펜스망 같은 경우는 몇 년 지나면 이 울타리가 지금 또 다른 덤불이 되어 있을 텐데 멀쩡하지 않습니까? 자, 이제 보시면 중간중간에 지주목으로 쓸 수 있는 나무 사이가 좀 먼 경우가 있어요. 원래는 한 7, 8m 정도가 딱 좋은데 그렇지 않으면 중간중간에 이렇게 좀 작은 나무나 아니면은 이 YG가처럼 이렇게 그 로프를 받쳐줄 수 있는 기둥을 세워가지고 이렇게 묶어주시면 됩니다. 튼튼하잖아요. 1m 50짜리 인삼 차광망을 가지고 1m 10 정도, 1m 20 정도 쳐주면 노루도 뛰어넘어가지 않는 것 같아요. 동네 주민들 말 들어보면 고라니나 노루 같은 것이 내려왔다가도 울타리 주변으로 돌아서 가거나 아니면 다시 내려오지 이 울타리를 뛰어넘어가지 않는다 그럽니다. 지금 이거는 타포린이라는 재질로 만든 겁니다. 인쇄소를 가시거나 아니면은 인터넷으로도 이렇게 쉽게 주문하실 수 있는 건데 가장 저렴하면서 오래가고, 빨간색이나 파란색 같은 경우는 색깔이 일찍 바래는데요. 이렇게 한 가지 컬러로 검정색으로 이렇게 하시면 오래 갑니다. 지워지지 않고 참고하십시오.
자, 이제 여기는 이제 기존 울타리인데요. 울타리를 추가로 확장할 계획입니다. 자, 한번 보실까요? 자, 이 정도 박아주면 됩니다. 아주 튼튼합니다. 그래서 나중에 여기서 이 로프만 이쪽에 다시 한번 묶어주면 자연스럽게 울타리 연결이 되는 겁니다. 그러고 나서 제가 로프를 이렇게 질질 끌고 다니는데요. 간단합니다. 어렵게 생각하실 필요 없어요. 매듭만 한번 지어주시고 걸어주시고 왼쪽으로 잡고 구부린 다음에 다시 한번 이 정도면 튼튼합니다. 자, 이렇게 해놓고 저는 그냥 걸어가는 겁니다. 그리고 아래쪽 로프 같은 경우는 대략 바닥에서 20에서 30cm 정도, 이 정도 올려주시고 여기에 인삼 차광망을 걸어서 찝어주시고 아래쪽도 지나가면서 위쪽 걸어서 치고 난 다음에 아래쪽에 다시 한번 차광망 걸어주면 아주 튼튼하게 쳐지는 거죠. 자, 이 정도 잡아주죠? 그러면 매듭을 걸어주고 중간 매듭 이렇게 걸어주면 돼요. 굳이 위아래 똑같을 필요 없어요. 자, 이렇게 해주고 살짝 당겨서 걸어주고 이렇게 잡고 구부려주면 끝나는 겁니다. 자, 이렇게 해서 위아래 지금 확보줄이 걸어졌습니다. 이렇게 걸어놓고 나중에 이제 지나가면서 인삼 차광망만 한번 걸어주면 끝나는 겁니다. 참 쉽죠? 자, 제가 생각하는 농사는 그렇습니다. 정부 보조금을 받아야만 농사를 지을 수 있다 그러면, 물론 식량 안보 차원이라든지 이런 종자 안보에 대해서도 말씀을 하실 수도 있지만 근본적인 것은 이 또한 경제적인 활동입니다. 경제활동이기 때문에 내가 최소한의 노력과 최소한의 경비를 들여서 최단의 효과를 끌어올릴 수 있는 쉽고 간단한 방법을 가지고 논해야 되는 것이지, 정부가 요구하는, 그러니까 지금 이거를 정부 보조 사업을 받는다 그러면 이런 울타리 같은 경우는 인정을 받으실 수가 없습니다. 그런데 가령 이제 여기 1000m만 기준을 놓고 본다 그러면 지금 저쪽에 보이는 저 울타리가 대략 850m 정도 되거든요. 850m면 여기에 펜스나 능형철조망이나 설치 단가가 비슷하니까 대충 울타리 단가만 해가지고 최하 4천만원. 자, 그러면 거기에 50% 정부 지원을 받고 또 저리 융자를 받는다 하더라도 내 돈이 얼마 들어갑니까? 실제로 내가 투입이 되는 돈은 내가 가지고 있는 돈 1,000만원 이상의 융자를 포함해서 2천만원 이상이 들어가는 겁니다. 근데 나는 이 울타리를 150만원 이하에 설치를 하면서 펜스 철조망이나 아니면 능형 철조망보다 훨씬 더 효과적이고 오래 갈 수 있는 그런 좋은 울타리를 만들었다고 생각합니다. 자, 여러분, 정부에서 주는 돈 2천만 원이 공짜 돈입니까? 저는 그렇게 생각하지 않습니다. 정부에서는 이런 울타리를 가지고 설치를 했을 때 내 인건비를 인정을 해주지 않습니다. 굳이 내가 정부에 아쉬운 소리하고 서류 만들어가면서 제가 벌써 이제 2, 3년 전에 잊어버렸는데 임업 후계자가 되고 또 그 임업 규모화 단지 자금이라 그래가지고 또 이런 그 설치하는 시설 자금들 나오는데, 저는 지금까지 자금 한 푼 받지 않고 직접 제가 사서 그 제 의지대로 농사를 짓고 또 임업진흥원에 산양삼 재배 신고만 하고 지금까지 농사를 짓고 있습니다. 현금이 많이 들어가지 않아요. 현금이 많이 들어가서 될 일도 아니고요. 왜냐하면 여기서 앞으로 소득이 나오는 것은 앞으로 빨라야 7년이고 기본적으로 10년이 넘어야 소득이 나오기 시작하는데, 그동안에 저는 별도의 생계 유지 활동을 하고 있어야 되는 것이지 내가 여기에 매달려 가지고 돈이 나오는 게 아니지 않습니까? 자, 건강한 삶과 또 건전한 경제활동, 또 우리의 진정한 종자와 약용작물의 미래를 위해서 한번 생각을 해볼 그런 시간이 됐으면 좋겠습니다. 산삼 감정만 하다가 이렇게 직접 농사를 짓는 부분에 대해서 조금 생소하실 수도 있겠습니다만 그래도 아셔야 할 것 같아서 제가 가진 중요한 노하우를 여러분들께 알려드렸습니다. 감사합니다.
익살이 컷.
이곳은 이제 산의 북쪽면입니다. 지금 저기 앞쪽에 100m 앞쪽에 제가 지금 현재 산양삼을 가꾸고 있고, 산양삼을 가꾸는 중에 저도 시행착오가 있었어요. 종자를 검증을 하지 않고 추가로 집어넣었더니 그 중에서 개량종 산양삼 종자들이 상당수 있어가지고 이쪽은 이제 그 순수한 토종 산양삼을 최대한 자연에 가까운 방법으로 이쪽에 추가로 확장을 하기 위해서 이쪽도 지금 울타리를 확장을 하고 있습니다. 보시면은 숲이 상당히 좋습니다. 기본적으로 이쪽에 약 30에서 40년 정도 되는 소나무하고 잡목들이 있고요. 이제 작년, 재작년에 태풍 피해를 입어가지고 일부 나무가 넘어진 것도 있는데 이것은 굳이 억지로 치울 필요 없습니다. 이대로 놔두면서 자연스럽게 써가지고 향후에 이제 양분을 공급을 할 수 있는 그런 소재가 되는 거고, 지금 울타리를 칠 수 있는 부분만 제가 어느 정도 정리를 해가면서 작업을 하고 있습니다.
산양삼을 재배를 하시려면 방향이 제일 중요해요. 그 다음에 이제 그제 비가 오기도 했지만 최소한 이 정도의 그 검은 흙들과 충분한 습도를 유지할 수 있고 통풍이 양호한 그런 토양을 선택을 하셔야 산양삼 재배를 하시는데 문제 없습니다. 사실 삼시 같은 경우는 어떤 방향에서도 발화는 잘 됩니다. 그런데 10년 이상 생존을 하기 위해서는 이쪽에 저 산의 울패도, 그러니까 숲이 어느 정도 덮여져 있는가, 그 다음에 방향하고 습도, 그리고 통풍이 중요한 관건이라 볼 수 있겠습니다. 제가 기르는 게 아니고 산양삼이 스스로 자라서 제가 그걸 채취만 하는 겁니다. 도둑 맞지 않도록 울타리만 쳐주는 거고요.